안녕하세요. 한옥 미장명인 김명철입니다. 한옥에 살다 보면 벽체의 미장이 균열과 함께 덜 뜨거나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건데요. 오늘은 이러한 덜 뜨거나 떨어진 벽체 미장을 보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벽체 미장에 문제가 발생하는 단순한 이유는 미장의 노후화로 접착력이 약화되거나 처음 바른 미장과 마감할 때 바른 미장의 재료가 이질성이 있는 경우 기존의 노후된 미장면 위에 덧발라 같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옥에 사시는 분들은 벽체 미장의 일부가 덜 뜨거나 떨어지기 시작한 초기에 문제 부위를 부분적으로 보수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벽체의 사선으로 균열이 과다하게 일어나거나 벽체 전체적인 배부름이나 벌어짐이 발생할 경우에는 미장 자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목 구조에 변형이 없는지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수 작업할 벽체 미장입니다. 벽체 미장이 균열과 함께 들뜨고 일부 떨어져 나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계속 방치할 경우 탈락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곳을 보수해 주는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미장 작업을 할 때는 재료가 얼어버리기 쉬운 겨울철은 피하고 바람이 선선하게 부는 건조한 날씨의 봄이나 가을철에 작업을 하는 것이 좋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화면에 보이는 재료들을 준비해 주세요. 재료들을 섞을 때 필요한 비빔통은 안 쓰는 세숫대야를 사용해도 되고요. 모르타르의 주 재료로 전통 미장에서는 생석회를 사용하지만 일반인이 다루기엔 힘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간단한 보수 작업을 할 거니까 구하기 쉬운 백세멘트로 작업을 할 겁니다. 백세멘트를 일반 건재상에서 구매해 주세요. 녹화마대는 일반 건재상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조경수 뿌리를 분뜨기 할 때 감싸는 그 마대를 말합니다. 녹화마대가 없을 경우에는 일반적인 미장 메시망을 사용하면 됩니다. 보통은 마감 미장만 노후되어서 마감 미장만 제거하고 보수하면 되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마감 미장뿐만 아니라 그 속에 바탕 미장까지 노후되어서 부스러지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는 바탕 미장까지 함께 제거하고 바탕 미장 보수 후 마감 미장을 보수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번에는 바탕 미장부터 마감 미장까지 보수하는 과정 전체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상황에 맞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먼저 보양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미장 흙과 먼지가 많이 떨어지므로 보양물을 먼저 설치해 주시고요.
마감 미장이 들뜬 부분부터 탈락된 주변을 두드려서 깨지는 부분을 제거해 줍니다. 작업 부위를 깨끗이 털어 청소한 다음 물로 축여 주시고요. 안에 있는 이제 진흙이 바짝 말라 있으니까 새로 바르는 진흙하고 서로 접착력이 있으라고 그래서 물을 뿌려주는 겁니다. 지금처럼 바탕 미장까지 제거했을 경우 그 부위에 발라줄 재료를 배합할 건데요. 비율은 진흙 십, 모래 삼의 비율로 배합해 주세요. 지푸라기가 있으면 좀 넣어주시면 좋은데 이 정도 양에는 한 두, 두 주먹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푸라기가 서로 엉겨서 강도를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중간중간 물을 섞어가면서 비벼주는데요. 벽체에 바르는 모르타르는 이렇게 살짝 흐르듯이 질다 싶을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흑선으로 인방제 겉면부터 발라준 다음 안쪽을 바르는데요. 마감 미장에서처럼 반듯하게 하지 않아도 되니 적당하게 평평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인방제 겉면부터 오 밀리미터 정도를 남겨두고 발라줍니다. 바탕 미장이 끝났다면 그 위에 녹화 마대를 발라주는데요. 바탕 미장의 갈라짐을 잡아주고 바탕 미장과 마감 미장 간의 접착력을 보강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초벌 마감이 끝난 겁니다. 이제 하루 정도 굳혔다가 내일 마감을 하시면 됩니다. 바탕 미장면이 온전해서 제거하지 않았을 때에는 동일하게 문제 부위를 제거하고 주변을 털어 청소한 뒤에 바탕 미장면 위에 접착 증강제를 발라줍니다. 접착 증강제를 바르는 이유는 바탕 미장면이 너무 건조하면 마감 미장이 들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마감 미장에 필요한 재료를 배합해 줄 건데요. 모래 네 바가지, 백시멘트 두 바가지, 줄눈 한 바가지 이렇게 해서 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빌 때는 물을 중간중간 섞어주면서 이렇게 살짝 흐르듯이 질다 싶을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마감 미장을 할 차례인데요. 두께는 삼 밀리미터 정도로 구획 가장자리부터 바른 다음 안쪽을 발라줍니다.
미장 표면에 물기가 가라앉기를 기다리는데요. 대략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간혹 초보자들은 모르타르가 빨리 마르지 않을까 하고 계속 문지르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럴 경우 속에 있는 물이 흘러나와서 마르지도 않고 속과 겉면이 따로 놀아서 울게 되기 때문에 자꾸 손대지 마시고 차분하게 기다려주세요. 육안으로 미장 표면에 물기가 가라앉는 게 보이면 흑선을 사용하여 표면 마감을 해주는데요. 작업을 마치고 최종 건조까지는 약 삼, 사일가량이 소요됩니다. 작업 후에는 곧바로 사용한 연장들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연장에 미장 재료가 달라붙은 채로 말라버리면 다음에 사용할 때 무척 불편합니다. 건조가 다 되면 미장면이 밝은 색을 띠게 됩니다. 이렇게 벽체 미장 부분 보수가 끝났습니다.